네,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이제 줄 세우기 또는 자연수를 만들기에 대해서 같이 살펴봤다면, 자, 이번엔 대표를 한번 뽑아볼 건데요. 자, 이 대표라는 것이 자격이 다를 수도 있고요. 자격이 같을 수도 있습니다. 자격이 다르다라는 것은 얘들아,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회장과 부회장은 자격이 다르죠. 자, 근데 만약에 대표 두 명이라든지 또는 우리 반 부반장 두 명 뽑자라든지 또는 체육부장 두 명을 뽑자, 이렇게 자격이 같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자격이 다른 경우부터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자, 자격이 다른 대표를 뽑겠다라는 겁니다. 자, ABC 3명 중에서 이렇게 회장 1명, 부회장 1명을 뽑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일일이 한번 수형도를 한번 그려보자고요. 자, 먼저 앞에는 회장, 그죠? 자, 뒤에는 이제 부회장으로 해서, 자, 내가 수형도로 A, 맨 첫 번째 줄에 A가 오고 이게 B가 오는 경우, 이게 두 명을 뽑을 거니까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총 두 명을 뽑는다는 거죠. 자, A, B, A, C. 이거 뭐예요? 자, 앞에 거를 회장, 뒤에를 부회장이라고 하면 이거는 회장이 A고, 자, B가 부회장이다 이 소리잖아요. 그죠? 자, 그럼 이제 B가 먼저 오는 경우 BA, BC가 올 수 있고 CA, CB가 올 수 있는데, 여러분 보세요. 자, 요거 좀 체크 한번 해보실까요? 이게 AB하고 요 BA하고. 자, 여러분 이 경우가요, 같은 경우입니까? 다른 경우입니까? 다르죠. 이거는 뭐예요? A가 회장인 거고 이거는 B가 회장인 거잖아. B가 회장인 거죠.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달라요, 달라. 알겠죠? 그랬을 때 그러면 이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빠짐없이 중복 없이 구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다 됩니다. 그죠? 중복 없죠? 여러분 이거 중복 아니죠? 이거는 A가 회장, 이건 B가 회장이니까 중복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섯 가지인데 쌤 뭐라 그랬어요? 이제부터는 이렇게 수형도 이용하지 않겠다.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이용하겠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이거는 곱의 법칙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회장 한 명을 뽑고 고! 쌤이 고라고 했죠. 그리고 부회장 한 명을 뽑겠다. 그래서 곱의 법칙이에요. 다시요. 회장 한 명을 뽑고 부회장 한 명 뽑자. 고죠, 고. 그래서 곱의 법칙. 자, 그럼 세 명 중에서 회장을 먼저 뽑아볼까요? 자, 회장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세 가지. 그럼 만약에 C가 회장이 됐다고 치자고요. 그럼 이제 C를 빼고 나머지 두 명 중에서 부회장이 될 수 있겠죠? 자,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두 가지 해서 곱의 법칙을 쓰겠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자격이 다를 때는, 자, 우리 조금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 조금 학생 수가 3명밖에 안 되니까 조금 더 늘려봅시다, 여러분. 자, A, B, C, D, E 5명 중에서 자, 회장 1명, 자, 회장 1명, 자, 부회장 1명을 뽑읍시다. 자, 그러면 먼저 회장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 5가지 맞나요? 자, 그리고 뒤에 이제 부회장을 뽑을 거예요. 자, 회장 한 명을 뽑았으니까 한 명 뽑았어요. 자, 그럼 여기 부회장이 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가지죠. 4가지. 자, 회장 한 명을 뽑고 부회장 한 명을 뽑는 거니까 곱의 법칙입니다. 요렇게 이제 20가지 이렇게 찾겠다 이 소리인 거야. 이제 수형도 이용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는 뭐냐면 자격이 같다라는 겁니다. 대표 두 명을 뽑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조금 더 위로 올려볼게요, 여러분. 자, 이거 보세요. 자, 지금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을 뽑을 때는 AB하고 BA가 서로 다른 경우였죠. 자, 근데 여기서는 보세요. 자, 내가 대표 두 명을 뽑을 건데, 자, AB, 자, BA 똑같아요, 달라요? 이거는 똑같아요. 봐봐라, 잘 들어봐라. 야, 대표 AB. 야, 우리 반 대표 AB다. 우리 반 대표 B하고 AD 똑같은 말 아닙니까? 자격이 같죠? 자, 경우의 수 구할 때 어떻게 구한댔어? 중복이 있으면 안 되죠. 그지? 근데 이 두 녀석이 뭐예요? 중복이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만 중복인가요? 이것도 중복이죠. 그리고 얘도 중복이지 않습니까? 대표 두 명일 때는. 그래서 이때는요, 중복되는 경우의 수를 없애줘야 되는데, 자, 똑같이 이제 A, B, C, D, E에서 자, 대표 두 명을 뽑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5 곱하기 4인데 이때는 뭐예요? 나누기 2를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AB나 BA가 서로 같기 때문에 중복되는 거. 그죠? AB나 BA가 같고요. 자, CA하고 AC가 같고 BC하고 CB가 같거든요. 이게 자격이 같을 때는. 그래서 중복되는 것만큼 나누기 2를 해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 두 명을 뽑는 경우는요, 10가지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것도 조금 심화해서 나오는 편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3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 한번 볼게요. 3명의 대표를 뽑는 경우 한번 봅시다. 자, 요것만 볼게요. 자격이 같은 거. 자, 자격이 다른 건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자, 선생님이 다시 요거 지워볼게요. 자, 지우고 요 5명 중에서 자, 이번에는 반장 1명, 부반장 1명, 그리고 총무 1명을 뽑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그럼 반장 1명을 뽑는 경우의 수 5가지지. 자, 그럼 부반장은 1명이 뽑혔으니까 반장 4명이 남았죠. 자, 그럼 반장 1명, 부반장 1명이 뽑혔으니까 이제 3명이 남았죠. 자, 그렇게 해서 요렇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60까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는 자, 대표 3명을 뽑는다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 아까 대표 2명을 뽑을 때는 나누기 얼마 했지? 2를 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대표 2명을 뽑는다. 대표 2명을 뽑을 때는 나누기 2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2명의 대표를 자, 뽑는다라고 했죠. 자격이 같은 2명의 대표를 뽑을 때는 나누기 2를 해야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라고요? 대표 AB, 대표 BA가 서로 같기 때문에 중복되는 것만큼 나누기 2를 해줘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대표 3은 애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럼 선생님 대표 3은요, 여기에다가 나누기 3을 하면 되나요? 아닙니다. 이거는 나누기 6을 해야 돼요. 자, 왜 그런지 봅시다. 자, 대표 ABC.
자, 대표 ACB, 대표 BAC, 대표 BCA, 대표 CAB, 대표 CBA가 다 이 6가지가 모두 같은 거 아닌가요? 천천히 생각하세요. 자, 우리 자 5명 중에서 자 대표를 뽑을 건데 대표 3명을 뽑을 건데 대표 ABC, 대표 ACB 같은 거죠. 대표니까 우리 반에 지금 5명이 있는데 야, 대표 A하고 B하고 C가 대표야. 자, A하고 C하고 B가 대표다. 자, B하고 A하고 C 대표디. B하고 C하고 A 대표야. 다 같은 거다라는 겁니다. 이게 다 같은 거라는 거예요. 그죠? 다 ABC니까 같죠? 그래서 이거는 6개를 나누게 해줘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ABC를 일렬로 배열한 경우의 수가 6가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죠. 대표 3명을 뽑을 때는요, 나누기 6을 해야 됩니다. 이 3, 2, 1이 어떻게 나왔지? ABC를 일렬로 배열하는 걸 얘기해. ABC를 일렬로 배열하는 그 경우가 모두 같다는 거예요. 모두 같아요. 이게 모두 같습니다. 이렇게. 6개씩 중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기 6입니다, 여러분. 이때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왜 강조하는지 아실까요? 중요하기 때문에. 애들이 많이 틀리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예요. 자, 다시 대표 2명을 뽑을 때는 나누기 2고요. 자, 대표 3명. 자, 대표 3명입니다. 자격이 같아요. 자격이 같은 3명을 뽑을 때는 나누기 2가 아니고 나누기 6이라는 것을 자, 기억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